앞치마까지 둘렀어? 어, 너무 맛있겠다. 야, 떡볶이 고구마도 있어요? 우와, 고구마도 있어. 대박. 어, 일단 그 떡볶이. 떡볶이. 아니, 오, 오뎅 국물 하나 드릴게요. 어우, 좋아. 아니야, 나 오뎅이나. 아. 네, 있습니다. 아, 땡큐. 어. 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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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아 으아, 으 영하 식도에서 떡볶이 먹는 덕아 <laughs> 어디서 나온 가게예요? 유명하신 두부잖아요 두부 먹방 두부 진짜? 진짜? 우리 들안 먹어? 드셔 얼른 와상요경 <laughs> <laughs> 어? 진짜 유튜버로 하시는 분이리요탭이지스탭이야 우리, <laughs> <laughs> 우리 감독님. 하이세 <진짜. 웃음> 어, 뭐 지금 몇 달을 보는 데서 왜유튜브라고믿으세요그거를아 아, 근데 유튜브로 잖아이유튜브유튜브잖아이유튜유튜브래 예. <laughs> 아, 그래서 먹방, 어 그렇지? 요 했다고? <laughs> <울릉도야, 게> <laughs> 어개 웃는댔다고? <laughs> 형이 이 정도면 안면, 안면 인식 장애 아니에요? 장애지 아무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 아그 전에 먹방 뉴스 보라고 했잖아. 그럼 얘네들이 안해요 그럼 되잖아. 가만있더라고. 아 먹방 뉴스 보구나. 아 그럼 생각하니 자기가저 아니네요 그래야. <laughs> 손 씻고. 동현아 어차피 없어 빨리 와뭘 가냐 더 먹지. 동현이 지금 간게 자기도 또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야. 그래 이건 기회야 <laughs> 내가 여기서만 잡으면 두 개고. 제주 제주 승무형 있는 애래서 그리고 뭔가 여기서 한 마리만 잡으면 뭔가 될거 같거든. 나무가 놀릴 수 있으니까. 상웅 형이 상웅 형이 여기인 거야? 이건가? 예. 예. 갔다 왔는데 찌가 눈에서 안 보이길 바라자고. 그러니까, 이거 뭘 이렇게 기름기가 있지? 이거 뭘 이렇게 기름기가 있지? 오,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, 진짜. 어, 근데 최고입니다, 예. 시다가지